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그런 말씀이 있지요. 그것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은 감사를 하는데 범사에, 즉 모든 일에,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른 말로 하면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모두 감사할 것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다 감사할 것이다. 어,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감사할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줘놓고는 무조건 감사하라고 억지를 부리시는 그런 우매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거든요. 정말 지극히 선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것이 고난이든 역경이든 또 그것이 상실이든 아픔이든 결국에는 우리를 위하는 것이기에, 결국에는 우리를 바로 세워서 복을 받게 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은 범사에, 즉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를 출석한 지 얼마 안 된 한 여성도가 감사의 절기를 맞아서 있잖아요. 많은 양의 곡식을 교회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그 성도가 생활 형편이 넉넉하지 않다는 것을 들은 터라 어떻게 된 영문인지 궁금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성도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그런 감사할 일이 있으십니까? 라고 묻자 그 성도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목사님. 목사님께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저에게는 열 살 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큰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만약 이 아이가 살아날 수 있다면 하나님께 큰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 말을 들은 목사님 뭐 너무 반가운 듯이, 아, 그러면 아이가 회복이 되었는가 보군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성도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아니에요, 목사님. 그 아이는 일 년가량 앓다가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궁금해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 소용이 없게 되었잖아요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 물음에 그 여성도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이제야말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제 아들을 하늘나라로 데려가셨고 지금은 그 하나님 품에 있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것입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한 책에서 바로 이 이야기를 제가 읽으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하박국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표현은 이때의 남유다 왕국의 사회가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 나누어져 있다가 북이스라엘은 이미 이방 앗수르에 망하고 없었습니다. 그래 남유다 왕국만 남았죠. 이때의 남유다 왕국의 사회가 농경과 목축 생활을 하고 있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박국을 비롯한 남유다 백성들의 생존에 관한 전반적인 문제를 열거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먹고 사는 문제를 쭉 이렇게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사실 이때는요, <clears throat> 앗수르 제국을 무너뜨리고 일어난 이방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풍전등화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죄악을 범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 당시 근동 지방을 제패했던 바벨론 제국의 군사들은 아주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들이 쳐들어온다면 나라가 완전히 초토화되고 모든 생존 수단을 빼앗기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하박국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떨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전절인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가 얼마나 두려워했는지를 말하고 있죠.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어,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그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조국 유다를 향한 바벨론의 침공을 생각하며 두려워 떠는 그의 모습을 면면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는 바벨론이 쳐들어온다면 나라가 초토화되는 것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생존 수단은 다 빼앗길 수밖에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창자가, 이렇게까지 표현하죠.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몸이 떨린다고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그런 가운데서도 너무나 정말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박국은 바로 그 다음 절인 오늘 본문에서는 오히려 즐거움과 기쁨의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세상 말로 하자면 알다가도 모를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온 전신이 떨릴 수밖에 없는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박국은 즐거움과 기쁨의 노래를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여호와 하나님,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여호와 하나님, 자신을 구원하실 바로 그 하나님 때문에 자신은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여성도는 바로 그 하박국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아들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상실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녀는 아들이 구원받아 천국에 간 것으로 인해서, 그 아들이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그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혹 우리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는 나의 생존 수단이 다 없어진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감사할 큰 조건이 있습니다. 큰 조건. 그 가운데서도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여전히 내 하나님이시니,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여전히 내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또한 아무리 최악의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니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하나님 백성들의 특권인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박국에게는 없는 것들 뿐입니다. 여섯 가지가 없다고 말을 하는데요. 여섯 가지가 없다고 말을 하는데 사실 여기 없다고 지적하는 것들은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꼭 있어야 하는 것들이에요. 다 없다고 말을 하는데 사실은 다 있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무화과는요, 그 당시 유다에서 비상식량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옛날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보릿고개 때 먹는 그런 양식이었습니다. 또 포도는요, 물이 좋지 않던 유다 땅에서 음료로 사용하던 포도주를 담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람나무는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던 기름을 얻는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가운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밭의 식물은 하루 세끼 먹어야 하는 양식이었고요. 그리고 양은 고기와 옷과 침구를 만드는 틀을 제공하는 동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는 밭을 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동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이런 필수품들이 다 없게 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요즘 말로 하면 쌀독에 쌀도 다 떨어지고, 옷장에 옷 한 벌도 없고, 자동차 휘발유도 다 떨어지고, 주머니에 돈도 떨어지고, 통장에 잔고도 바닥이 날 것이라. 바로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때 어떻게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달랐습니다. 그는 그때에도 그때에도 그러한 때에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라 그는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운데서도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여전히 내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그리고 아무리 최악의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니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하시죠. 오늘 본문 십팔 절은 바로 그 고백이죠. 한번 보여주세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다른 제목 없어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말씀은 바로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독일의 재무부 장관을 지냈던 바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모든 일에, 모든 일에 정말 성경 말씀 따라 그래요. 모든 일에 감사한다는, 감사함으로 임한다는 그런 철칙을 가지신 분으로서 이제 그런 정신으로 국가를 위해서도 많은 공헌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런 그가 그런 삶의 철칙을 가진 것에는 젊은 시절의 경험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젊은 시절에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번은 어느 지방에 여행을 갔다가 돈이 없어서 싸구려 여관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요, 어, 신고 다니는 구두가 없어졌습니다. 밤새 이제 도둑을 맞은 것입니다. 여행 중에 구두를 잃어버렸으니 어떻게 합니까? 다시 사야 하나, 사러 나갈 신발도 없고 또 없는 돈에 신발을 사려고 하니 너무 돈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너무 화가 나서 어느 놈이 내 신발을 훔쳐갔느냐고 막 욕을 하면서, 하나님도 참 무심하시지, 응? 나같이 가난한 사람의 신발을 훔쳐가게 하시다니, 그렇게 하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제 그날은 주일이었는데요, 여관 주인이 창고에서 헌 신발을 꺼내서 빌려주면서 같이 교회에 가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호의로 인해서 이제 마지못해서 교회에 끌려가다시피 해서 예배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교회 갔지만 남들은 다 찬송하고 어, 기도하는데 그는 전혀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뭐 그렇지 않겠어요? 신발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계속 화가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다가 바로 옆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았는데요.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막 찬송을 부르고 또 기도를 드릴 때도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연발하면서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요, 그 사람은 두 다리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다리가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찬송을 하며 눈물을 흘리고 감사의 기도를 하는 것을 보면서 이 바덴이라는 사람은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저 사람은 신발을 잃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두 다리를 잃어버렸으니 신발이 있어도 신을 수가 없겠구나. 그에 비하면 나는 신발만 잃어버렸는데 신발이야 또 사서 신으면 될 것을 괜스레 남을 저주하고 하나님까지 원망했구나 하는 그는 큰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제 그 이후로 이 사람의 인생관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기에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리라, 그렇게 다짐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늘 감사하며 살기로 그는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이제 그 이후부터 그런 다짐을 하고부터 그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고, 하나님은 매사에 감사하는, 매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에게 복을 내리시고 나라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앞으로 아, 나중에 찬송을 사백이십구 장을 부를 건데요. 그 가사처럼 아무리 세상에 풍파가 있어서 내 마음이 낙심, 낙심될 것 같은 그때에도 내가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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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어보면 내게는 감사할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모두 다 그럴 거예요. 다 그렇습니다, 진짜로. 음. 정말 오늘 돌아가서 한번 세어보세요. 곰곰이. 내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정말 그렇죠. 아니, 하나님이 주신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그래서 나는 어떤 삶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많이 가진, 늘 감사할 수 있는 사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의 하박국의 고백처럼 서로 세상의 것이 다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께 기도하며 살 수가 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니, 어떤 삶의 상황이 되더라도 나를 구원하실 것이니 우리는 어떤 삶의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삶을 살면서 어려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왜 없겠습니까? 또 가진 것을 잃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문제만 바라보고 낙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이렇게 늘 바라봐야 하고, 이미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 삶의 그 어떤 곤란 가운데서도 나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고 우리는 그러한 때에도 오히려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감사를 받으시고 다 더 큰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인 것 같은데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 감사를 받으시고 더 큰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clears throat> 그렇게 어떠한 삶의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로 나아가는 내 삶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죠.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그 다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한번 이 보세요. 이 성경적인 법칙을 보세요. 어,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친다. 예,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의 순간에도 감사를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니, 어떤 삶의 순간에도 오히려 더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넘치는 감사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얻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감사는 많은 은혜를 더하게 합니다. 감사가 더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사람의 감사, 하나님의 은혜 그렇게 정한 것입니다. 어떤 삶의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그 감사를 받으시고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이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상황을 초월한 감사, 예, 그거예요. 상황을 초월한 감사에는 하나님은 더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와이 몰로카이 섬의 성자라 불리는 다미엔이라 이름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몰로카이 섬은 나은 자 촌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분은 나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고 단신으로 몰로카이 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회와 국가와 종교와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고 외면당해온 나병 환자들은 그를 외면했습니다. 철저하게 그를 외면하고 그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후 세월이 가면서요, 그분의 헌신적인 선교로 인해서 그 섬에 한 사람, 두 사람의 신자가 생겨나기 시작했고 서서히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대다수의 나병 환자들은 복음을 믿으려 하지 않고 복음, 다미엔의 그 복음 사역을 거절하고 방해를 했습니다. 다미엔은 자신이 그렇게 헌신하고 사랑을 줌에도 불구하고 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지 심각하게 고민하며 기도를 하다가 이제 비로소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비상한 결심을 하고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도 저분들처럼 똑같이 나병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 중에 누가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기도를 합니다. 나에게도 저 사람들과 똑같이 나병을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분들과 고통을 나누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몰로카이 섬에 들어간 지 육 년째 되는 어느 아침에 이 다미엔은 차를 마시기 위해서 물을 끓이게 되었는데 그 뜨거운 물이 실수로 자신의 발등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그 뜨거운 물이 발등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뜨거움도 아픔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뭡니까? 그랬습니다. 다미엔에게도 나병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미엔이 기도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그가 기도하자 그 기도를 응답하셨던 겁니다. 순간 다미엔은 그 자리에 꿇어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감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병 환자가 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나병 환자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저분들에게 설교할 때에 여러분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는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되었습니다. 이제 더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라고 그런 그렇게 기도를 했던 것이죠. 다미엔은 그 후에요, 자신, 자신의 육신이 그 나병으로 인해서 썩고 문드러질 때까지 평생 동안을 몰로카이 섬에 살았고, 그가 죽을 때에는 몰로카이 섬의 대부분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미엔의 이러한 선교 사역은 신구교를 막론하여 모든 선교사들의 모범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관점으로는 전혀 감사할 제목이 아닌 것을 눈물로 감사한 다미엔, 나병에 걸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더 잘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한 이 다미엔의 감사 앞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생각보다 더 크고 많은 감사의 제목이 있음을 알아야 하겠고, 또한 세상 사람들은 결코 감사할 수 없는 것이지만 나는 그것으로 인해 감사할 때, 세상 사람들의 관점으로는 정말 감사할 수 없는 것이지만 나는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조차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그것조차 범사에니까, 모든 일이니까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그 감사를 기뻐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내려주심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 믿음을 갖게 된다면 오늘 설교를 잘 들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읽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여주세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